안녕하세요. 주인공티비의 김현주입니다. 오늘은 지급명령서를 직접 법원에 제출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법원에 출발하기 전 체크할 사항으로 지급명령 신청서와 송달료 인지대를 납부할 수 있는 현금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은 저희는 총 아홉 개의 지급명령 신청서를 수원지방법원에 접수하려고 합니다.
법원에 도착했습니다. 지급명령 신청서는 종합민원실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송달료 작성 예시입니다. 법원명에는 해당 법원을 기재하시고요. 성명에는 채권자의 이름을 기재합니다. 금액은 일 회당 오천이백 원, 일 인당 육 회분의 금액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채권자, 채무자 두 명이니까 육만 이천사백 원을 적습니다. 다음은 환급받을 은행명, 계좌번호, 예금주를 기재하시고 문자 메시지나 모바일 메신저로 받을지에 대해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납부자에도 채권자의 이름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인지대 작성 예시입니다. 금액은 천 원인데 그 관리비 미납 금액이 이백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거의 인지대는 천 원입니다. 성명란에도 채권자의 이름을 기재하시고요. 그다음에 사업자 번호 기재하시고 전화번호 기재하시고 환급받을 은행명, 계좌번호, 관할 법원도 기재하시고 납부인에도 채권자의 이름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법원 내에서는 촬영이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절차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법원 내에 있는 은행에 송달료, 인지대금을 납부하고 납부 영수증을 받아 지급명령 신청서와 같이 법원의 제출처에 제출하면 됩니다. 법원 직원분께서 서류에 이상이 없으면 지급명령 신청서에 접수도장을 찍고 사건번호 접수증을 주십니다. 이때 접수증은 꼭 잘 보관하세요. 추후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에서 사건 번호를 입력하면 진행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급명령서를 제출하면 법원에서 상대방에게 지급명령을 발송하게 되는데요. 만약 상대방이 이의신청을 하지 않으면 법원에서 지급명령 결정본을 통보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급명령서를 법원에 직접 제출하는 과정을 간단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을 참고하셔서 필요할 때 법적인 절차를 잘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